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 구름 같은 이 세상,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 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맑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셨도다. 이제 우리 모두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덧없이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죄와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영생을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주심으로 더 이상 땅의 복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땅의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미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이끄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사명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입술을 쓰시고 손도 쓰시고 우리의 가진 것을 쓰셔서 하나님 정말 거룩한 일에 사용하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사치와 향락과 또 타락된 모습으로 쓸 때가 많습니다. 가끔은 뭐 좋은 일에 쓴다고 하지만 그러나 결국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온전하게 쓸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루하루 천국을 바라보며 이 순례의 길을 걸으며 죄도 없고 병도 없고 영화롭고 밝은 천국을 사모하고 우리 주님과 함께 모든 성도들이 길이 사는 그 아름다운 땅을 소망하며 오늘도 이 귀한 천국을 이미 이룸으로 우리의 마음에 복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이름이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공로 없사오나 주의 공로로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심판날에 우리는 생명의 책에 기록된 이름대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참 은혜롭게 의인으로 칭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이 귀하고 정말 아름다운 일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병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고통 중에서도 웃고 또 아픔 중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질병을 통하여 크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먹으며 입으며 써야 할 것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 꾸이로 다니지 않게 하옵소서. 오히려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나눠주고도 남음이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충만한 자녀가 되어 공부하는 자녀들 복되게 하시고 또 시험 치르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고 대학 입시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들의 인생의 길을 열어가게 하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 하나님 훈련 중에 사고 당치 않도록 도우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일을 잘 처리하고 직장에서 성실함으로 또 사람이 인재다움으로 인정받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나그네의 발걸음을 지키사 복되게 하시고 튼튼한 허리와 그리고 또렷한 정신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운 축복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귀한 말씀을 열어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경책하시기도 하고 칭찬하시기도 하고 위로하시기도 하고 치료하시기도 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양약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끝절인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이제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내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아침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게 붉은색이라서 여기다 대는 게 더 잘 보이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심장 같지 않습니까?
어, 벽에 거는 장신구인데요. 어, 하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게 꼭 은하수가 지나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사랑의 은하수. 아, 뭐 사랑 갖다 대니까 다 되네요. 그죠? 사랑의 은하수, 사랑의 하늘. 자, 여러분 오늘도 그 사랑의 은하수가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삶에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말라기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 기념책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악인과 의인을 구별해낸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과 유사한데요. 음, 살면서 우리가 힘든 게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람은 참 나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사람이 있고요. 이 사람은 좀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뒤통수를 치는 나쁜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쪽은 괜찮다 그랬는데 안 좋거나, 또 이쪽은 좋다고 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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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다 했는데 괜찮거나, 참 헷갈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정치적으로도 어, 이쪽 당이 맞냐 저쪽 당이 맞냐 너무 복잡하니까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하는 회색 당도 있고요. 중간당을 하나 만들까요, 우리? <laughs> 어, 이런, 이런 세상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갖고 그 옳고 그름을 분별해낼 것이냐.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이게 흑백 논리에 빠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쉽게 정죄하거나 누군가를 굉장히 쉽게 추앙하거나 이런 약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와 잘 섬기지 않는 자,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와 존중하지 않는 자를 구별해낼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기준은 뭐냐? 그건 바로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어, 몇, 요즘 이제 월드컵 시즌이라서 제가 이 월드컵 보면서 하나를 깨달은 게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어, 우리나라하고 다른 나라하고 경기할 땐 당연히 우리나라를 응원하죠. 그죠? 그런데 다른 나라끼리 붙을 때는 여러분 누구를 응원하십니까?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마음이 가는 쪽을 응원하게 돼 있죠. 뭔가 인연이 있거나. 그런데 웃기는 게 내가 응원하는 나라는 그 순간 선한 나라가 되고요. <laughs> 내가 응원하지 않는 나라는 나쁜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 내가 응원하는 나라의 선수들이 뭐 좀 하면은 뭐 잘한다, 뭐 반칙을 해도 잘 끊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응원하지 않는 나라의 선수들이 그렇게 하면 입에서 나쁜, 네, 나쁜 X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나쁜 놈 뭐 이렇게. 자, 여러분, 이 우리의 기준이라는 게 모호합니다. 어, 며칠 전에 있었던 그 잉글랜드와 이란과의 경기. 어, 여러분, 제가 이 잉글랜드를 당연히 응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잉글랜드에는 우리 토트넘이라고 하는 구단에서 뛰고 있는 우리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구단에 소속한 케인 선수도 있고 해서 잉글랜드를 응원하고, 반대로 잉글랜드와 어, 붙게 되는 이란은 이슬람 나라이니까 제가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괜히 어, 주는 것 없이 미운, 그래서 잉글랜드를 응원했는데, 제가 엊그저께 이 한 사실을 알고, 아, 이러면 내가 이란을 좀 응원할 걸 그랬다 생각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이란은 지금 반정부 시위로 굉장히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어, 시위하는 시민들을 향해서 발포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 여성들의 히잡, 어, 착용 문제로 인해서 한 여대생이 미문의 그런 죽음을 당하자 이란 시민들이 일어난 거거든요. 이란 시민들이 자유를 위해서 일어났는데, 이 월드컵 경기가 시작되면서 이란 선수들이 고민 끝에 이란 국가를 따라 부르지 않기로 결정해서 침묵으로 그냥 듣기만 했고요. 그리고 이 선수들을 응원하러 온 이란 응원단 시민들은 이란 국가가 울리는 동안 야유를 퍼부은 겁니다. 인터뷰 과정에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지금 불려지는 이 국가는 우리를 위한 국가가 아니라, 그렇죠, 어, 이 뭐 정부를 위한 국가일 뿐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항거를 하더라고요. 자, 뭐 국익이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을 위한 국익이 아니면 그건 국익이 아닙니다. 어, 그거는 여러분 몇 사람을 위한 국익일 뿐이죠. 어, 허울 좋은 이야기일 뿐이죠. 우리나라도 가끔 그런 거에 속을 때 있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어, 여러분이 희생하지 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킵니까? 국익을 위해서 네가 희생해라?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그건 아주 못된 말입니다. 자, 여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아, 이란의 그런 모습 속에서 어, 내가 이란이 그냥 싫다는 이유로 그들을 나쁘게 생각하고 응원하지 않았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항상 모순을 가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가 이런 일에 선명한 기준을 갖게 되는 날이 온다. 그게 언제냐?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가 올 때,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될 것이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야 될 이제 두 번째 단어가 존중성입니다. 하나님을 얼만큼 존중하느냐, 하나님을 얼만큼 경외하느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념책에 기록하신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나라의 훌륭한 일을 하신 분들, 나라의 어려울 때 애쓰신 분들의 그 이름이 이렇게 다 기록이 되는데, 제가 예전에 용산 전쟁기념관에 갔을 때 그 전쟁기념관에 육이오 참전용사 중에 사망하신 분들, 전사하신 분들 이름이 쫙 새겨져 있어요. 굉장히 많이 새겨져 있어요. 그걸 다 언제 읽어보겠습니까마는 그걸 보면서 이렇게라도 국가가 여러분을 기억해 주겠노라고 하는, 후손들이 여러분을 기억하겠노라고 하는 그것을 그 돌에다가 쫙 새겨보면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나는 그분들을 잘 모르지만 그분들의 자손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내 이름도 이러한 곳에 각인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반대로 뭐 매국노나 나쁜 사람들의 이름에 올라가는 그런 명부에 올라가는 이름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름을 기록해 두겠노라고 하시면서까지 경고를 하십니다. 그건 뭐냐면 말라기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특별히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고요. 존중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했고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불필요한 일이고 하나님 잘 믿어봐야 소용도 없고 그러니까 대충대충 믿읍시다 라고 하는 말이 너희들 입에서 공공연히 나온 거잖아. 그것이 나를 대적한 거고 나를 멸시한 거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저께도 말씀 보았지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온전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어, 그러고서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도 존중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음, 우리의 행하는 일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 예배를 드려야 할 시간에 솔직히 우리는 연예인들만큼 막 연예인이 왔다 그러면 막 쌍수를 들고 어, 누군가 뭐 또 정치하는 사람이 왔다 그러면 막 손에 피켓을 들고 막 따라다니며 찾아다니며 심지어는 그 엄청난 돈을 주며 뭐 A석을 뭐 얻기 위하여, 아니 뭐 C석도 좋고 막 그냥 아주 나쁜 자리도 좋고 입석도 좋다고 그러잖아요. 가서 볼 수만 있다며. 그러다가 어쩌다가 그 인기 있는 사람이 내 곁을 지나가거나 손 한번 만져주면 굉장히 기념으로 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그만큼 생각하시나요? 한번쯤 오늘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얼만큼 존중하는지.
제가 자꾸 잔소리 갖고 한 얘기 또 하는 것 같지만 저 자신에게도 한번 물어봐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얼만큼 존중하지? 점수를 준다면 나는 하나님의 존중도가 몇 도나 될까? 싸늘하진 않을까? 좀 뜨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지근한 경우도 있겠죠. 근데 미지근한 걸 넘어서서 따뜻해야 되고 뜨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대하는 나의 말투, 하나님을 대하는 나의 시간, 하나님을 대하는 나의 정성. 오늘 이 존중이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 참 모든 것이 부끄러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행하는 존중도가 우리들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우리 서로가 존중합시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선명한 기준을 갖게 되는 그러한 기초 가운데 하나가 될 겁니다. 존중합시다. 하나님 존중합니다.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를 존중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물고 뜯고 끌어내리기에 바쁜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존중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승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존중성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존중하는, 오늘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나를 경외하는 자, 나를 존중하는 자는 내가 특별히 생명책에 기록할 거고 기념책에 기록할 거고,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아들을 아낌없이 내주는 것처럼 내주겠다. 너희를 정말 아끼겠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인을 사랑하지만 특별히 하나님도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을 특별히 더 아낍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아낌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정성스럽게 존중하고 그 마음으로 우리 서로를 존중해가는 복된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며 하나님을 기만하는 자들이 되지는 않았는지 살펴봅니다. 정말 하나님을 얼만큼 존중했는지, 연예인만큼, 때로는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인기인 만큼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그 이상으로 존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이나 내가 관심 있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사람들보다도 더 못하게 하나님을 차치하고 예배를 게을리하고 하나님을 찾는 일을 더디한 저희들을 용서하옵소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늘 성별하고 거룩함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기를 피곤하게 느끼지 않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 하나님을 향한 존중도가 누구보다도 뜨거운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로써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고 특별히 아껴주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